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가 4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금 내부 여론조사를 통해서 자신이 힘들다는 것을 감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안철수 후보에게 기대를 갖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윤석열 후보의 급상승세는 지금 놀랍습니다. 무엇보다 선대위를 해산시키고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을 배제한 뒤부터 윤석열 후보는 이준석 대표를 품고 원희룡 정책본부장, 권영세 선대본부장 투톱 체제로 지금 날렵하게 뛰고 있습니다. 오늘도 기자회견할 때 보니까 아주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병민 대변인이 이 기자들에게 질의응답을 이야기하면서 좀 간략하게 질문해달라고 하니까 오히려 윤석열 후보가 말을 끊고, 아니 충분히 간략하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질문해 주세요. 여러분들은 충분히 질문해 주시고 제가 좀 충분히 답변 못하는 것은 이해해 주세요. 마음껏 마음껏 물어보세요라고 하는 걸 봤습니다. 이게 윤석열의 변모한 모습입니다. 자신감입니다. 어제부터 1박 2일로 충청권을 돌고 있는 윤석열 후보, 어제는 천안 충청남도 선대위 필승대회를 하고 대전에서 이 중앙시장에서 엄청난 인파와 함께 즉석연설을 했습니다. 오늘은 충북 세종을 돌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청주에서 윤석열 후보 기자들과 만나서 상당히 많은 말을 했습니다. 자, 반면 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원래 부산, 울산, 경남을 생각했다가 설 전까지는 서울, 경기도, 수도권만 지키겠다고 결심을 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자신들이 실제로 내부적으로 한 여론조사도 상당히 충격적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자, 이재명 후보가 어제부터 하는 발언들을 유심히 분석해보면 지금 힘든 모양입니다. 어제는 두 표 차이로 당락이 갈릴 수 있다. 아니, 대통령 선거에서 두 표 차이가 5,000표 차이가 말이 됩니까? 그런데 이런 발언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지지층들을 결집하겠다는 겁니다. 오늘은 좀 더 심한 말을 했습니다. 내가 선거에서 지면 감옥에 갈 수 있다고 지지자들에게 사실상 협박성 지지 유도를 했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이재명은 급한 모양입니다. 지금 각종 여론조사들, 심지어 이재명에게 그동안 유리했던 전화 면접조사, 얼마 전까지 10%포인트 이상 이재명이 이겼던 조사들이 지금 막 뒤집히고 따라붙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러니 이재명이 일반인들이 볼 때는 도를 넘는, 선을 넘는 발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재명 후보의 서울 발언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의 천안 발언으로 답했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이재명은 자신이 지면 없는 죄도 만들어서 감옥에 보낼 것이다. 여기에 대한 윤석열 후보의 답이 걸작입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송파구 석촌호수 옆길에서 이재명 후보가 즉석연설을 했는데 내용이 아주 충격적입니다. 기자들이 다 이걸 지금 헤드라인으로 뽑고 있습니다. 검찰공화국의 공포는 그냥 지나가는 바람의 소리가 아니고 우리 눈앞에 닥친 일이다. 제가 인생을 살면서 참으로 많은 기득권하고 부딪혔고 공격을 당했지만 두렵지 않았다. 그런데 지금은 두렵다. 지금 검찰은 있는 죄도 엎어버리고 없는 죄도 만들 수 있다고 믿는 조직이다. 윤석열 후보를 가리켜 이재명은 확실히 범죄자가 맞다. 자기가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 누가 그랬나 이렇게 되묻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재명 후보는 대선에서 지면 없는 죄를 만들어서 자신이 감옥에 갈 것 같다는 발언을 한 겁니다. 근데 이 말을 들으면 참 가증스럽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입니다. 검찰총장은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입니다. 김오수입니다, 지금은. 그리고 박범계 법무부 장관, 그 전에 추미애, 조국까지 다 문재인 정권이 대통령입니다. 임명권자가 했던 사람들인데 그 검찰이 지금 자신의 정권을 박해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이 이중인격자 같은 발언을 누가 믿겠습니까? 실제로 우리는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얼마나 많은 보수 인사들이 감옥에 가고 전직 대통령은 지금 한 분은 특별사면되긴 했지만 또 한 분은 지금 그 많은 80이 넘은 나이에 서울대병원에 이 치료를 받아야 하는 그런 상황임에도 지금 옥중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이 지금 이런 말을 하는 게 얼마나 웃기는 말입니까? 자, 윤석열 후보 오늘은 청주에서 기자들에게 이 질문을 받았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 이 이재명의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 정권이라면 생존을 못할 것이다. 실제 문재인 정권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곧 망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후보는 오늘 충북 청주에서 신년 추경 규모와 관련해 저는 데드라인이 50조 원이라고 생각한다. 자, 기자들의 질문에 제가 최소한 50조 원이 필요하다고 했고 돈을 써야 할 곳까지 다 정해서 얘기를 했는데 국회로 넘어온 14조 원 규모의 추경안은 자영업자의 피해를 보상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 자, 그런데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35조 원 추경을 거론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이 말한 50조, 이 국회에 있는 14조, 추가 경정 예산안 35조를 지금 거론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이 회동을 제안한 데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할 말을 다 했다. 더 논의할 게 뭐가 있나. 그 정도 했으면 이제 구체적인 금액, 용처를 가져와야 한다. 회동 제안을 사실상 거부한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이중플레이 구태정치라고 비판한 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잘라 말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저를 굉장히 만나고 싶은 모양인데 이거 만나면 어떤 결과가 나와야 하지 않겠나. 자, 그리고 대선에서 지면 없는 죄를 만들어서 감옥에 갈 것 같다는 이재명 후보의 발언에 대해서는 없는 죄를 만들어 감옥 보내는 정권이 생존할 수 있겠나, 이렇게 한마디로 잘랐습니다. 지금 이재명 후보가 감옥에 갈 만한 이유를 본인이 지금 알고 있을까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지금 대장동 특혜 의혹 사건 재판이 진행되면서 이재명의 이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재명의 최최최 측근 김용, 정진상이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재명은 대통령이 안 되면 진짜 감옥에 갈 것 같습니다. 그걸 본인이 오늘 자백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